안녕하세요, 끌래씨입니다. 네, 어제 저쪽 화단에다가, 네, 저, 저의 작은 화단에다가 블루수국, 아메리칸 블루, 익소라, 그리고 하얀색 천일홍을 노지에 심었죠. 그거 심을 때 꽃잔디를 걸러냈어요. 어, 여기. 여기? 엄청 많죠? 수두룩하죠? 네, 이거 걸러내가지고 얘네, 얘네가 완전 무더기였어. 어, 이렇게 덩어리로, 덩어리로 되어 있는 무더기의 꽃잔디였죠. 요 아이들을 네, 흙이 마르기 전에 옮겨주려고 합니다. 어, 제일 먼저 할 거는 옷이 더러워질 수 있으니 옷부터 <laughs> 갈아입을게요. <laughs> 사실 갈아입고 뭐 자시고 할 건 없어요. 앞치마만 이렇게 앞치마, <laughs> 앞치마에다가 운동화. 네, 노동, 노동의 운동화죠. 아주 더럽게 새까매진 운동화 신고 어디 한번 어, 시작을 해봅시다. 네, 이 공간 중에 어디다 할 거냐면 이 데크 위에 있는 벤치 아래 저희 조경석이랑 여기 펜스 사이에 이 풀이 나가지고요. 이 풀들을 뽑고 여기다가 이제 얹을 거예요. 요 틈새로. 네, 풀이 자라지 않게 이끼 끼는 걸 방지하기 위해 그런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풀 먼저 뽑을게요. 땅도 고르고 잡초랑, 어, 잡초랑 그 뭐지? 잔디도 뽑았어요. 좀 쓸모없는 잔디. 저희 잔디가 줄잔디거든요. 그래서 너무 막 뻗쳐나오는 애들이 있어서 그런 아이들은 그냥 잘라줬고, 이제 얘네를 할 건데 얘네를 그냥 얹을 거예요. 되게 쉬워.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. 얹이고선 이제 흙도 살짝 덮어주고 하면 좋아서 그러기 위해서 땅을 살짝 골았어요. 고른 거거든요. 이제 잔디를 얹을게요.
짠, 다 됐습니다. 보셨죠? 별거 없죠? 땅 고르고 흙 고르고 잔디 넣고 잔디 뿌리 덮을 그 흙으로 그냥 덮어주고 이거밖에 없어요. 뿌리가 엄청 잘 자라요. 흙만 덮어서 뿌리만 보호해 준다면 잔디의 생명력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무시무시하게 강하기 때문에 뿌리를 잘, 어, 내리고요. 금방 번지거든요. 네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상 끌래씨였습니다. 안녕.